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캣인어독스월드 코인이 오늘 대략 23%의 폭등이 나오면서 빗썸 상장 이후에 최고가를 갱신했습니다. 그래서 신고가 자리에서 달라진 지지선과 목표가 전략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홀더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본격적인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대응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7월 5일 금요일에는 레이어제로 코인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4150원 이하에서 이제 타점을 공유를 해드렸고요. 자, 여기서 이제 타점을 다시 눌렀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50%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 그 전에 여기서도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코인이 레이어제로 코인이었습니다. 자, 7월 5일 무너졌다 반등하는 반등 타점에서 이제 타점 공략하고 50% 정도의 상승을 노려봤다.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6월 말 6월 29일 토요일에는 똑같은 레이어제로 코인의 추천가 3,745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해 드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같은 코인이지만 이제 과거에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유의미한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잡았고 60% 상승을 노려봤는데 다시 일주일 만에 또 빠져서 7월 달에 다시 베팅해서 50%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제로 코인 한 번 더 무너졌다 반등하는 그런 기회들이 또 온다면 또 제가 재공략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어떤 코인을 이제 매매해야 될지 종목 선별에 대한 부분들이 어렵고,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코인들 따라잡다가 크게 물려서 손실이 큽니다 하시는 이제 투자자분들이 계시다면은 반대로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폭락했다가 지지선 지켜주고 반등하기 시작하는 자리에서 제가 계속해서 추천 문자, 네, 여러분들께 급등 코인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함께 좀 매매 전략 성공률 높으니까 같이 수익 창출해 가고 싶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 주에 바로 들어갈 코인에 대한 우리 정보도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캣인어독스월드 코인의 시가총액이 지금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조 정도가 되는 밈코인이 되겠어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5조 이하 밈코인들에 대한 급등 랠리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계속 강조해 드렸는데, 요 코인이 그 조건에 부합하는 알트코인이 되겠습니다. 빗썸 차트 기준으로 이제 MEW 약자를 검색해서 차트 분석 진행을 해볼 예정인데요. 자, 상장 이후에 대량 거래 터졌던 캔들의 고점 자리가 9.4원이고, 자, 그리고 지금 11.3원 가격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 이후에 만들어진 최저가 자리가 대략 4.3원이었기 때문에 과거의 변곡을 토대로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목표가 전략을 브리핑 타겟을 했을 때 현 시점 위로 매물대는 9.4원과 9.7원 캔들을 깨지 않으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위로 목표가 11.8, 11.9, 그 다음에 13.1 돌파 여부를 관심 있게 모니터링을 하자. 이렇게 일단은 단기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의 목표가는 단기적으로 11.9원과 13.2원 부근을 돌파하는지를 체크하셔야 된다. 이렇게 일단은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11.9원과 13.2원 가격이 이제 단기 목표가 가격이 된다 라고 일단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요 부분을 조금 보시기 편하게, 자, 예, 글자를 좀 키우도록 할게요. 이렇게 일단은 전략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홀더분들께서는 11.9원 그리고 13.2원 자리를 돌파하면 이제 추가 목표가 전략 이제 업데이트 하시고요. 그리고 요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꺾이면 매도 대응했다가 다시 얼마에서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했다. 그렇기 때문에 9.4원과 9.7원짜리를 깨지 않으면서 반등하는 타점을 다시 잡아서 상승 노려보시고, 만약에 여기서의 지지라인대를 깬다면, 자, 시간 분봉상의 지지선을 점검을 해봤을 때, 자, 이번에 저점 찍고 이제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나가던 중이었기 때문에, 자, 이번에 반등 예상 지점은 대량 거래 터진 요 캔들의 저점 자리 대략 8.1원 자리가 2차 반등 예상 지점이 되겠고, 이 자리를 깨면 이제 3차 반등 예상 지점은 7.3원 캔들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캔들 위로 세력들이 가격을 부양시켰고요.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다시 대량 거래가 유입됐고, 다시 이 캔들을 깨면서 낙폭이 확대된다면 7.3원과 8.1원 자리가 이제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니까 이 자리 활용하시고, 위로는 11.9원, 13.2원 자리를 목표로 이제 눌렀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의 이제 단타 전략 세워가지고 이탈되면 2차 지지선 잘 이용해서 밑꼬리 타점 활용해서 다시 9.4, 9.7 돌파 여부 체크. 뚫어내면 11.9에서 13.2원까지 상방 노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코인의 차트 분석 진행을 했고요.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저점 매수 타점과 고가 매도 전략, 재공략 타점들 계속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계좌 승진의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에 급락 나왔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V자 반등에 대한 타점들 계속해서 함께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급등 코인들을 제가 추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레이어제로 코인 언제 추천드렸습니까? 7월 5일에 4150원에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이 눌림목 타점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단기간에 50%의 급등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올라갈 때 베팅하면 잘못하면 손실이 커져요. 하지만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어디서 돈 들어왔는지를 보면서 손절가를 짧게 잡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손절은 조금, 위로는 50%씩 크게 수익을 또 창출해 나갈 수 있으니까요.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저도 안정적으로 3중바닥, 4중바닥 매수 타점들 계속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고민되는 코인들 같이 추가 전략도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